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티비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초월에 있는 역세권 신축빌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초월역까지 도보 이용이 가능한데요. 경강선 초월역 이용으로 분당선 이매역까지는 세 정거장, 판교역까지는 네 정거장으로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광역버스 정류장이 이백 미터 인근에 있고 삼 번 국도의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서울과 수도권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광주 원주 고속도로 쌍동 아이씨가 바로 인접해 있고요. 읍사무소, 초월도서관, 대형마트가 자차 오 분 거리에 생활 인프라가 아주 좋은 곳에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인근에 있어서 자녀들하고도 거주하기 좋은 빌라단지입니다. 지금 복층 세대가 딱 한 세대 남았는데요. 생애 최초 내 집 마련이시라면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초기 자금 부족하신 분들이라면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빌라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유선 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경기 광주 초월에 위치한 다섯 개 동 서른여덟 세대 신축빌라입니다. 초월역을 도보로 이동 가능한 역세권 신축빌라입니다. 주차는 전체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겠고요. 외부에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되겠네요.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입구 우측으로는 공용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정면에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계단 이용 없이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바닥과 좌측 벽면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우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풋등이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세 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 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좌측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함께 있는 엘디케이 구조의 모습이고요. 입구 우측으로 공용 욕실과 안방, 정면에 중간방이 나란히 두 개 있는 모습입니다. 우측에 있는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천정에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와 아이보리의 투톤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중간방 모습이네요. 방 사이즈도 꽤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창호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중간방에서도 여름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침대와 책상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알맞은 사이즈의 공간입니다.
이제 옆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이 방 역시 천장에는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방금 전 안내해 드렸던 방보다는 좀 더 아담한 모습인데요. 화이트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화사한 중간방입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 생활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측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벽지 마감에 이면창 시공으로 채광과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안방 모습입니다. 우측에 보이는 창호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안방에서 여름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꽤 넉넉하게 잘 나왔는데요. 침대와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넉넉해 보이는 안방입니다. 이 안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입니다. 모던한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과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는 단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에는 기본으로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카운터형 세면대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고요. 그 안쪽으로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 옆에 있는 공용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공용욕실도 안방 욕실과 비슷한데요. 바닥에 단차 시공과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카운터형 세면기와 양변기에는 기본 옵션으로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거울에는 엘이디 터치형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와 온도 조절이 아주 좋겠고요. 그 안쪽으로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좌측에 있는 거실과 주방, 복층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촬영 시간이 오전인데요. 거실 벽면이 남동향으로 되어 있어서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발코니 통창은 케이씨씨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트월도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위쪽으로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요즘 굉장히 선호하는 엘디케이 구조의 거실과 주방 모습이네요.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실입니다. 소파 자리는 이 밑으로 두시면 사 인용 이상 배치할 수 있겠고요. 주방과 거실 사이에는 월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 냉장고 시스템장이 굉장히 넓게 두 칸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넉넉해 보입니다. 우측으로는 키 큰 장이 있는데요. 서랍장과 함께 수납 공간 꽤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디귿자 구조고 티타늄 느낌이 나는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식탁 자리 배치하시면 육 인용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겠고요. 주방에도 환기창과 채광창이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일자형으로 수납 공간 넉넉해 보이고요. 그 옆으로도 키 큰 장이 있는데요. 이 키 큰 장에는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 렌지가 설치되어 있고 그 밑으로는 밥솥 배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은 디귿자 구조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하부장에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상판도 조리 공간 꽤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세라믹 상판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하치 제품의 유에스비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밑으로는 사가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되어 있네요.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용이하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수납장 깔끔하게 짜여져 있네요. 보일러는 일 등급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거실 옆쪽으로 설치된 복층 계단을 타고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굉장히 잘 나온 복층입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세대 분리가 가능한 아주 잘 되어 있는 복층입니다. 계단 옆쪽에 있는 방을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꽤 넉넉한 공간의 복층 방입니다. 창고나 서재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듯 싶습니다. 복층 방 안쪽으로도 수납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으로는 복층 욕실도 있는데요. 복층 욕실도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양변기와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 거울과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는 보조주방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상하부장도 설치되어 있고 일 구 인덕션과 보조수전의 싱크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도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모습이고요. 창도 굉장히 크게 설치되어 있네요. 세대 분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현장입니다. 이제 복층 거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복층 거실입니다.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 창호도 꽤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층고가 굉장히 고르고 높아서 아주 실속 있는 복층입니다. 이제 발코니 통창을 열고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 볼게요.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 난간은 강화 펜스 유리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바베큐 파티장이나 홈카페로 활용하시기 아주 좋겠습니다.